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가목 잎 세 장하고 박주가리 열매 두 개를 건조를 시켜서 김형빈이가 오늘 약탕기에다가 팔팔 끓이는 중입니다. 팔팔 끓여서 식혀서 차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몸에 좋다 그래서 마가목 잎 두 장하고 박주가리 열매 두 개를 건조를 시킨 것을 오늘 김형빈이가 약탕기에다 넣고 끓이는 중입니다. 내일 식으면은 마셔보고 다음에 평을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주가리는 어, 남성 정력에 좋고 면역력 개선, 혈관질환 건강에 좋다 해서 오늘 차로 끓여보는 중입니다. 이상 끝.